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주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특별히 이 땅을 살아가는 분명한 의미와 이유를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하루가 하나님 안에서 값진 하루, 정말 의미 있는 하루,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 팔월 십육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 성도에게 삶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 확장입니다. 오늘 제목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에베소서를 마지막까지 오면서 결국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교회를 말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구원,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예정에 대한 말씀, 이것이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이었고, 구원받은 성도로 교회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사 장 이후의 말씀을 우리는 묵상했습니다. 하나된 힘써 지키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고 하나님 본받는 자, 자가 되고, 그래서 우리의 구체적인 삶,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상전과 종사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얘기하고, 어제 본문은 영적 전투에 대한, 영적 싸움에 대한 얘기를 하셨죠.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의 목표 지점은 무엇입니까? 뭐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사람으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것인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결국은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과 연결해서 영적 전도의 결국 목표 지점은 무엇입니까? 사탄을 물리치는 것, 뭘 물리쳐야 되죠. 물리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제 본문 십삼 절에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모든, 모든 일을 행한다면 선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결국은 복음이 증거돼서 사람을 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고, 또 오늘 본문의 시작, 기도로 이겨 싸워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로 싸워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 성도, 교회를 위해 구하라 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하는데, 기도 부탁의 기도 부탁은 바로 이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개인에 대한 기도 제목, 기도 부탁이지만 결국 이것은 교회, 즉 예수 믿는 성도, 이 땅을 살아가는 예수 믿는 사람의 부르심에 관한 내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입니다. 근데 복음을 증거할 때 사도 바울이 그 다음 보세요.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면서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혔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복음을 증거하는 부르심이 사라지거나 위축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 어떠한 지경에도 어떠한 환경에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하고 싶어 하시는 일은 멈춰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지만 사도 바울이 감옥 바깥에 있을 때는 막 다니면서 사도의 부르심을 따라 복음을 증거했죠. 근데 감옥 안에 있어 똑같은 것입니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의 분명한 믿음이었습니다. 전 먼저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조건과 환경이 여러분에게 주신 부르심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 어, 조건과 환경과 우리의 이렇게 상태를 보고 아, 어떻게 하나님을 할 수 있을까라고 걱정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담대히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게 할 것입니다. 어떤 조건과 어떤 환경과 어떤 상태에서도. 사도 바울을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도 그렇게 붙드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감옥 안에 있으니까 편지를 썼죠. 이 편지가 그 당시도 영향을 줬지만 이천 년 동안 역사를 줬습니다. 이천 년 동안 역사했다는 것입니다. 영향력을 줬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 하는지 하면서 자신의 사정을 두기고를 통해서 교회에 알리겠다라고 말하고, 왜냐하면 동역하고 함께하는 것이니까, 한 몸이니까, 교회니까. 다른 사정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을 잘 얘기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서로 위로받고 서로 도전받고 서로 기도를 받고 이렇게 동역하자. 그 제목을, 오늘 제목을 또 붙인다면 복음의 비밀을 알리라, 그 다음에 복음의 비밀을 알리는데 기도로 동역하라, 이렇게 제목을 붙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십사, 이십사 절은 서로 축복하는 거예요. 이게 교회입니다. 한 모임입니다. 오늘 우리는 왜 살고 왜 존재하고 내가 태어난 이유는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세상에서 많이 던질 때 성경은 분명한 답을 줍니다. 복음 때문에 존재하고 복음 때문에 살고 있는 것이라고. 오늘도 그거 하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고 주의 나라 확장하는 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주일날 모이고 또 삶 속에 흩어져 갑니다. 그래서 주의 나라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어, 주어진 조건과 환경 때문에 어려워하지 않고 기도하고 무릎 꿇으면서 하나님과 동역하고 동행해서 복음의 비밀이 여러분을 통해서 증거되며 자신도 살아나고 다른 살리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복음을 가지고 승리하고 오늘도 주 앞에 믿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십시다. 아멘.